안녕하세요, 발걸음입니다. 인트로 첫 인사만 세 번째 찍고 있네요. 갑자기 계속 5% 전원이 나가서 인트로 인사만 세 번째 찍고 있고, 오늘 갈 곳은 울산 근교의 간절곶이고, 12월의 첫째 주 토요일 발걸음 여행 간절곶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너무 익숙한 곳이죠. 태화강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태화강역에서 이제 서생까지 이제 그 열차를 타고 가서 서생에서 이제 가보도록 할 텐데, 확실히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어요. 다들 옷들이 두툼해졌고, 따뜻하게 입고 오길 잘했네. 눈부셔. 서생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태화강역에서 아침에 간단하게 그 아침을 안 먹고 와가지고 그 우동 세트랑, 우동 세트래, 초밥이랑 우동 그 나오는 세트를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이 없어요. 너무 맛이 없고, 그냥 그 우동 면은 막 뻑뻑하고 초밥은 너무 밥 자체가 질어가지고 너무 맛없더라고. 구글에는 이제 서생역 바로 앞이라 그래서 진짜 서생역 바로 앞인 줄 알았는데, 이 어머님한테 묻고 혹시 몰라서 구글 맵을 다시 확인하니까 도보로 좀 내려가서 타야 되는 버스 정류장이네요.
연생마을입니다. 다음은 서생교량입니다.
한적하네요.
창문 좌우측에 비치되어 있는 비상망치로 창문을 열고 신속히 탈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간절곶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충 집에서 출발해서 9시쯤에 나왔으니까 지금 한 10시 반쯤이니까 한 2시간 반쯤 걸린 것 같고, 간절곶 들어가는 입구 길인데 확실히 많이 바뀌었네요. 진짜로 많이 바뀐 게 뭐냐면, 여기 예전에는 여기 들어가는 입구 양쪽 옆으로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거의 뭐 허허벌판이었어요. 진짜로 거의 뭐 허허벌판이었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많이 바뀌었고,
그래서 좀 어슬렁거렸어. 바로 못 나오고.
제가 간절곶에 온 이유는 제가 사실 지금 몸 상태가 그렇게 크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멀리 가거나 장거리를 가거나 하는데 뭐 1박 2일, 2박 3일 이렇게 가는데 좀 불편함이 있어서 그러면 영상도 물론 업로드 해야 될 그런 것도 있지만 너무 또 몸이 안 좋다고 집에 박혀만 있으면 사람이 더 늘어지니까, 그래서 가까운 울산 근교라도 좀 돌아보자 해서 이제 간절곶에 오게 됐고, 사실은 제가 11월 달에 이제 그 10월 달에 다녀온 일본 여행, 10월 달에 다녀온 일본 여행 이후에 이제 코가 좀 안 좋아서 병원을 가서 검진을 받았더니 이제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코 안에 이제 뼈가 휘어가지고 숨을 제대로 못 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이제 수술하고 이제 나니까, 코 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제 코 수술을 하면서 이제 안면 쪽에 이제 약간 이제 통증이나 뭐 이런 게 오다 보니까 이제 치아가 시린 거야. 이제 좀 이제 코도 그쪽으로 조금 신경 같은 것들이 이제 연결이 돼 있으니까 치아가 좀 시려서 또 치과를 갔더니 치과 견적을 어마무시하게 때려 맞아 가지고 지금 코 병원 다니고 있고 치과도 이제 꾸준히 다니고 있어서 어디 이제 장거리 여행이라든지 조금 긴 기간 여행은 조금 힘들어서 이제 요 근교의 당일치기, 이제 울산 근교의 당일치기 여행을 이제 좀 몸 상태가 나아질 때까지 해볼 생각이고, 또 지금 또 계획상으로는 내년에 이제 제가 좀 자격증을 준비를 좀 해야 될 일이 좀 있어서, 그래서 내년 한 4월까지는 자격증을 또 준비를 하느라 먼 거리 여행은 좀 힘들 것 같고 해서 그냥 한 달에 한 개, 두 개 정도씩 울산 근교, 이제 멀어져도 뭐 부산, 창원 요쪽 근교까지만 한번 돌아다녀 볼 생각입니다. 아, 많이 바뀌었다. 근데 진짜 완전 허벌판이었는데 뭐 이런 것도 거의 뭐 간이 포장마차 수준이었고, 여기 들어오는 길이 완전 벌판이었는데 그래도 집 같은 것도 좀 많아지고 했네요. 펜션도 생기고. 사실은 제가 이제 11월 달인가요? 아, 10월 달인가? 아무튼 한 달쯤 전쯤에 이제 뭐 한 한 달쯤 전쯤에 아는 사람들이 저 보러 온다고 한 두세 사람이 와가지고 근처에 할 게 없어서 간절곶을 한번 와봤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바뀌어서 좀 놀랬었고, 그래서 그래도 울산에 이제 그 간절곶이 그래도 나름 인지도가 조금 있는 편이니까 저도 좀 보여드리고 하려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다 왔네. 간절곶. 간절곶 이용 없네. 여기 이제 밑에 내려가면 우체통 있죠. 그리고 간절곶에서 이제 그 서생에서 오시는, 서생방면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간절곶에서 두 코스인가? 버스 코스로 두 코스인가? 세 코스 전이죠. 나사리 그 있는 쪽이 그 음식 먹기도 좀 좋고 하기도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기서 또 나사리 정도까지 또 한번 걸어가서 나사리 방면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눈부셔. 바다에 햇살 비치는 거 봐. 바닷가 쪽에 오면 좀 추울 것 같아서 파카를 두꺼운 걸 입고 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날씨가 오늘 춥지는 않네요. 오히려 우리 동네 딱 나올 때가 더 추운 것 같아. 간절곶 표지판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그 동해안 쪽에서 이제 섬을 제외하고 육지 내륙과 연결되어 있는 동해안 쪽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 간절곶입니다. 사실 저는 간절곶에 그 신년 해돋이 보러 온 적이 없어요. 그 1년 365일 맨날 뜨는 해, 뭘 굳이 사람 바글바글하게 와서 보겠냐 싶어가지고 본 적은 없는데, 딱 이렇게 그냥 지나가다 간절곶 잠깐 들러서 그냥 이렇게 해안을 보거나 아니면은 그냥 특별한 날이 아닐 때 와가지고 뭐 잠깐 이렇게 바람 쐬고 간다든지 그런 거였지, 해돋이를 굳이 보러 온 적은 없는데 한적하고 좋네. 그럼 잠깐 간절곶을 잠깐 둘러보고 해안을 한번 또 걸어서 나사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절곶. 간절욱 조조반도. 간절곶에 해가 떠야 한반도에 아침이 온다. 좋은 말이네. 나름 괜찮죠? View도 나쁘지 않고 나름 괜찮습니다. 그냥 뭐 굳이 뭐 찾아와서 뭐 이렇게 아, 해 뜨는 곳이야 이렇게 뭐 이런 그런 것보다는 그냥 오다 가다 그냥 근처에 왔으면 그냥 한 번쯤 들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정도. 야, 지금 저기 멀리 지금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아, 확대가 안 되네, 촬영 중에는. 지금 저기 멀리 보이는 저 반대쪽이 제가 출발한 쪽인데, 이렇게 이쪽으로 바로 오는 그런 차편이라든지 그런 게 없어가지고 좀 둘러서 와서 오래 걸렸는데, 진짜 바로 이제 자차 운전해서 오면 한 40분이면 오는 거리를 2시간에 걸려서 왔어. <laughs> 어찌 보면 참 차 운전하는 걸 싫어해서 참 손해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좀 그러네요. 자, 요것도 간절곶 왔으니까, 오랜만에 왔으니까 간절곶 사진을 한 장 또 찍어주고 바위. 그리고 간절곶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저 소망우체통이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 크기 디립다 큰 소망우체통. 저거 한번 보고 나고 가면은 사실 간절곶에 더 볼 건 없어. 간절곶은 사실 차 마시고 여기 근처에 그 해물칼국수 이런 거 좀 맛있게 하거든요. 그런 거 먹고 그런 동네지, 여기서 막 재밌게 놀아야지 이런 거보다는 그냥 풍경 보고 가는 소망우체통. 옛날에 여기도 진짜 다 벌판이었는데 소망우체통 여기 이 길가도 그냥 전부 다 약간 맨땅? 그런 거였는데 많이 그걸 해놨네. 조경을 많이 해놨네.
<coughs> 여기 앞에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른쪽 나사리 쪽으로 갈 거라서 오른쪽으로 굳이 갈 생각은 없는데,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 메이킹 옛날에 드라마죠, 촬영했던 그런 곳도 있고, 볼거리는 그래도 한두 개 정도는 있을 거야. 여기는 이제 간절곶 등대 일출 시간도 표시해주고, 오늘은 7시 13분 18초에 해가 떴네. 그러면 해안길을 따라서 나사리 쪽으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다. 바람도 시원하고, 바람이 조금 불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오늘 기온이 괜찮아서 춥지도 않고 나쁘지 않네요. 바다야 솔직히 울산에 살고 있다 보니 아침에 출퇴근하면 맨날 보는 게 바다인데도 진짜 이렇게 한 번씩 나와서 보는 바다는 좀 다른 것 같긴 해. 호떡 하나 샀습니다. 간절곶 기름 없는 호떡이고, 기름에 튀긴 게 아니고 구워서 주는 호떡인데, 요거 하나에 2,000원. 더럽게 비쌉니다. 간절곶 그런 지역 프리미엄이겠죠, 일종의. 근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에 보이시나요? 안이 텅텅 비었어. 그냥 빵에 설탕 넣어가지고, 밀가루 반죽에 설탕 넣어가지고 구워낸 빵이야. 그냥 금방 구운 거라 따뜻해서 맛있기는 한데, 이거 2,000원? 솔직히 좀 너무했다. 평동 어촌계 자연산 전복축제. 한적하다. 오, 물 깨끗해.
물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물이 상당히 깨끗하고, 여기 길도 다 이렇게 그 파도 소리 들을 수 있게 소리길처럼 다 만들어 놨네. 이거 봐. 진짜 좋아. 너무 많이 바뀌었어, 옛날이랑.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일단 물이 깨끗하네. 그래서 마음에 드네. 조용하고. 저녁까지 있을 생각은 전혀 없거든요. 여기서 그냥 나사 쪽 가서 점심 해결하고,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하고 다시 이제 복귀할 생각인데, 괜찮습니다. 여기 보면 길도 나름 운치 있고 이쁘고 공기도 나쁘지 않고. 아, 근데 진짜 많이 바뀌었다.
이거 꺼놔, 꺼놔. 차다가 있네.
아, 간절곶 왜 이렇게 많이 바뀌었대? 나사 해수욕장입니다. 확실히 간절곶 쪽보다 이쪽이 조금 덜 유명해서 그런지, 아니면은 해수욕장 시즌이 아니라서 그런지, 아마 해수욕장 시즌이 아니라서 그렇겠죠. 관리는 조금 덜 된 모습이야. 군데군데 이렇게 쓰레기 같은 것도 발에 치이고 좀 그런데, 그래도 그냥 멀리서 보는 전체적인 풍경은 진짜 많이 바뀌었구나, 나쁘지 않구나 라는 생각을 거듭하게 됩니다. 야, 저길 들어가서 텐트를 치고 낚싯대를 던지고 계시네. 대단한 열정이다 진짜. 나사해수욕장 이제 중간쯤에 이렇게 방파제 같이 설치를 해놨는데, 저길 들어가서 텐트를 치고 <laughs> 낚시를, 대단하다. 전에 왔을 때도 낚시하시는 분은 계셨는데 텐트는 또 신기하네. 아무튼 이렇게 나사 해수욕장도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펜션인가봐. 느낌 있다. 느낌 있네. 여긴 느낌 없네. 물회집도 있고 파스타집도 있고. 네, 제가 말한 아까 그 맛있다는 집이 이 집입니다. 이름이 그냥 나사리 식당이었네.
이 집 맛있어요. 이 집 맛있고, 결국엔 나사리 쪽에서는 먹을 만한 게, 혼자서 먹을 만한 게 없는 걸로. 여기가 카페인데, 카페 가서 커피나 한 잔 먹고 조금 앉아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2km 조금 넘게 걸었더니 힘드네. 걸은 것도 힘들고 해서 커피를 좀 먹고 가려고 했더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문을 닫았네요. 나는 꼭 어디 나오면 꼭 이렇게 뭐가 하나씩 아다리가 안 맞아. <laughs> 이게 마스크 끼고 계속 걸었더니 이 코 수술한 데가 지금 또 쎄하게 지금 또 약간의 통증이 오기 시작했는데 좀 쉬었다 갈랬더니 그것도 못하게 하네. 그냥 갑시다. 코에 어찌됐건 바람 넣었고, 당일치기로 잠깐 온 거라 오래 있고 싶지도 않으니까 갑시다. 집에 가서 쉬지 뭐. 어이구 난리 났다. 유턴도 안 되는 데서 유턴하려고 하다가. 에스컬레이터가 없네. 결국엔 아무것도 못 먹고 서생역 들어왔습니다. 집에 가서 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콧바람 쐬러 나와서 한 시간 정도 둘러보고 끝인데, 뭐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짧은 간절곶 나들이죠. 여행이라기보다는 이건 나들이고, 짧은 간절곶 나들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빠이빠이.